TV에서 무당 역할 되게 많이 하거든요.
맞아, 맞아.
네, 무당 역할 엄청나게 해요. 근데 여기 이렇게 올라오니까, 야, 괜히 위압감이 드네. <laughs> 해, 뛰자!
정자 둘이 놀던 이 거리, 도시락 먹던 이 거리, 책고 메고 고시 신고 아지매들아, 추억 찾아 함께 떠나자. 소중한 미숫가루 타서 마시고 붕어빵의 추억을 먹고 우리 함께 떠나보자 아지매들아. 집안일 내어놓고 냉큼 나서자. 추억 찾아서 꼭 한 번만은 놀고 싶은 아지매들. 정자 둘이 놀던 이 거리, 도시락 먹던 이 거리, 책고 메고 고시 신고 아지매들아, 추억 찾아 함께 떠나자. 배고프면 미숫가루 타서 마시고 붕어빵의 추억을 먹고 우리 함께 떠나보자 아지매들아. 집안일 내어놓고 냉큼 나서자. 추억 찾아서 꼭 한 번만은 놀고 싶은 아지매들. 배고프면 미숫가루 타서 마시고 붕어빵의 추억을 먹고 우리 함께 떠나보자 아지매들아. 집안일 내어놓고 냉큼 나서자. 추억 찾아서 꼭 한 번만은 놀고 싶은 아지매들.
One, two, three, 아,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저희가요, 제가 진짜 무대 올라오면은 무당이고 밑에 내려가면 내성적으로 변해요. 진짜로. 응. 저 뛰는 거 봤어요? 예, 앵콜 해줘야지. 예, 풍기 인삼축제에 불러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우리 컨셉은 옛날에 우리 벤또 기억나죠? 예, 벤또에다가 검정 고무신. 게다가 우리 엄마들의 모습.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 엄마들이 옛날에 뽀글이 가발을 했잖아요. 그 모습. 그리고 몸빼옷 언제든지 고구마 캐러 갈 수 있는 그런 모습. 이쁘지요? 예, 다들 이쁘지요? 예, 그래서 엄마들이 많이 쓰고 있는 자짜 돌림으로 저희가 이렇게 한 배에서 나왔습니다. 예, 엄마가 바람을 폈는지 아버지가 바람 폈는지 모르겠어요.
찔레 꽃물결에 남철나라 내 고향 언덕 위에 조각상가 그립습니다. 자주 보는 님의 물고 눈물에 젖어
좋다!
이별말을 불러주던 못 잊을 사람아.
가자!
강바람이 치마폭을 스치며 부인가 오라버니 소식이 오네. 그네기 소리 누가 뭐라나 늙으신 내가 에야 에야 너를 쳐라
가자!
얼마나 멀고 먼지 그리운 서울은
아하!
파도가 길을 막아 가고 가도 못 갑니다.
자!
바다가 육지라면, 바다가 육지라면 별도랑 그에서 울고 있지 않을 것을. 바다가 육지라면 눈물은 없었을 것을.
가자!
사랑을 팔고 사는 바람 속에 너 혼자 이별을
가자!
동도야 울지 마라. 오빠가 있다. 아내의 나갈 길 너는 지켜라.
이야! 예, 아유, 잘해요? 앵콜? 아유, 세상에. 앵콜 주신 분 손 들어봐요. 이야, 오늘 롯데호복건 당첨.
우리 신명나게 신명나는 자리이니만큼 멋지게 한번 놀다 가세. 알았지? 야, 내가 추적 60분에서 가지고 놀던 작두도 있고 다 있네. <laughs> 그래요. 아이고, 이제 넓게 넓게. 여기서는 이제 넓게. 자, 갈까요? 네, 박수 주세요. 가자! 해! 해! 스!
네.